이게 다예요. 만 오천백삼십오 탔고요.
몇 년 타신 거예요?
삼 년인가?
일 년에 오천 탄 거예요?
근데 나는 내가 진짜 차를 뽑으면 어디 갈 줄 알았는데 진짜 안 가더라고. 술도 많이 마시니까 차를 <laughs> 갖고 나갈 일이 없어서.
기스 한 번도 안 났어요?
몰라요. 근데
휠은 난리 났는데. 아, 여기 다 나갔잖아요.
어디? 어디? 어, 뭐야?
난리 났는데요?
어, 진짜 여기 왜 이래? 여기 누가 긁은 것도 아니잖아.
본인이 긁은 거 아닐까요?
에?
<laughs>
이 안 어떻게 긁어?
다른 타이어도 볼까요? <laughs> 다 긁었나?
응.
여기도 찍혔는데?
이건 뭐야? 이건 문콕 아니야? 누구야? 뺑소니야, 이거.
뺑소니.
뺑소니야. 누구야? 이거 문콕 누구야?
몰랐어요?
응. 반대쪽 가보자. 여기도 그렇네! 어, 여기 엄청 심하네. 어, 나, 나 근데 나는, 어, 뭐야?
요 위도, 위도. 몰랐어요?
전혀 몰랐는데요? 뭐야? 아, 근데 나, 이런 건 신경 안 써요, 근데.